제가 신내림을 좀 받은 지 한 사, 오 년 됐어요. 내가 살려줄게, 와라 이렇게 해서 무작정 갔는데 배우는 거 없고 그냥 그냥 이게 맞나? 기도도 신굿도 제대로 한 것도 아니고 많이 방황을 했어요.
스물여섯이면 예쁜 어, 아가씨 모습이어야 하잖아. 근데 남들이 볼 때는 네가 뭐가 걱정이야? 네가 뭐가 문제 있어? 근데 본인 혼자 울어. 여기로 울고. 책임감 굉장히 강하죠.
네.
내가 한번 이거 해야 된다면 분명히 해야 되는 성품이고. 치마 둘렀지 원래 남자거든. 신명이 들어와도 여기는 남신이 먼저 앞을 서. 내가 볼 땐 나는 항상 난 나를 믿어라고 하고 살아요. 나 지수아는. 근데 본인은 어때요? 본인 믿어요?
잘못된 신내림을 걷어버리고 제대로 된 신명을 증명해내야 한다. 힘들게 온 만큼 기회를 잡아라! 신을 받기 위해 몸과 마음을 신께 의지해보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영검한 신제자가 될 수 있을까?
살려주세요.
인간이 말했잖아. 그지? 살려주고 도와달라고. 신명이 깔아앉았다고요. 뭔 말인지 알지?
뭔가 말을 하고 싶은데 답답.